어, 바울은 아직도 어린아이와도 같은 신앙을 가지고 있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 안타까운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 가운데 둘러싸여 있는 이 교인들 간의 시기, 질투, 이런 다툼, 이것이 오늘 바울이 전한 메시지대로 육신에 속한 미숙한 사람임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서로들 간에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그리고 지나친 경쟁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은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비교하고 또 더 많은 은사를 가진 사람을 시기했고 또 은사가 부족한 사람을 바라보며 자랑을 일삼았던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가 아닌 영에 속한 자로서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으로서 우리가 살아가기 위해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위에 그 기초를 세워 우리가 말씀 안에서 항상 세워져야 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해석하고 말씀을 통해 생각하고 말씀을 통해 행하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과 이십 절입니다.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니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우리가 살면서 한 번도 시기하지 않고 한 번도 질투하지 않는다는 것은 매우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점점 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성장과 성숙의 과정을 이룰 때 우리는 좀 더 자유롭고 좀 더 은혜 안에서 우리는 생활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들에게 질투하고 분쟁이 일어나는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일까요? 저는 그 중에 하나가 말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말 한마디로 인해서 사람의 영혼을 살리고 회복시키기도 하지만 말 한마디가 상대방의 마음에 평생 동안 상처를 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야고보서 말씀에 따라 이렇게 말의 훈련을 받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말하는 것은 더디하고 듣기는 속히 하는 것입니다. 듣는 것도 그냥 듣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상대방의 말에 경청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주일 예배 설교 시간에 이 질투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목사님이 계셨는데, 물론 이 목사님이 완전할 수는 없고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목사님이 항상 말을 하기 이전에 생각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 말이 혹시 상대방에게 시기를 주는 것은 아닌가, 상대방에게 질투를 주는 것은 아닌가 늘 먼저 점검하였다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와 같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그 특징이 무엇입니까? 바로 시야가 자기에게만 집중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숙한 신앙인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나 중심적인 생각에서 벗어나, 벗어나 우리의 초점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향하여져야 합니다. 이것은 본질적인 것을 추구하는 삶과 같습니다. 영적 성숙은 교회를 오래 다녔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 할지라도 그 마음과 생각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있지 않다면, 그리고 그것으로 인해 변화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의 신앙은 지금 어린아이와도 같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사람은 선한 열매를 맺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은 자신을 내세우기보다는 사람들을 하나님께 인도하는 역할에 만족합니다. 사람들 위해 군림하기보다는 종으로, 종으로 섬기는 것을 기뻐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고 섬기는 것입니다. 제가 소망하는 교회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어떤 것이냐면 주일날 또 교회 성도님들이 오실 때마다 우리 성도님들 안에 이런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누구를 섬기면 좋을까? 내가 오늘 예수님의 마음으로 어떤 사람의 영혼을 살릴 수 있을까? 교회에 출발하기 전에 성령님 앞에 이렇게 구해 보십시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민감하게 한번 반응해 보십시오. 그리고 교회에 와서 하나님께서 나의 마음 가운데 감동을 주신 분이 있다면 그분을 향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섬기고 사랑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러한 생각은 특정한 소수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바울은 자신에게 맡겨진 그 사역만을 말하지 않고 다른 사람들의 수고와 그 섬김까지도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동역이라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복음 전파 사명을 위해서 혼자만 감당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역자들의 사역을 인정하고 협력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혼자만 이 반석교회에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귀한 헌신과 섬김이 있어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아름다운 교회로 세상 속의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때에 대해 생각해야 합니다. 오늘 오 절과 육 절 말씀을 보십시오. 아볼로와 바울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제가 모교인 약손교회에서 어, 학생부 사역을 할 때 그때 이게 양적으로 이게 부흥의 시절을 경험하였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참 너무나 기뻤습니다. 근데 그 다음 교회에 갔을 때는 이 부흥보다는 그냥 현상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마음이 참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맡겨주신 사명에 대해 내가 게을려, 게으르게 행동했던 것이 아닌가. 근데 어느 순간 이 하나님의 때에 대해서 저는 생각하였습니다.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가장 정확한 때에, 가장 선하신 때에 열매가 나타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날마다 날마다 하루마다 매일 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신 마음의 감동을 가지고 성실하게 하루를 살아가는 것입니다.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갈 때 자라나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장 선하실 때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좋은 응답의 역사로 나타낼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오늘 하루 내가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내가 중심이 되면 인간적인 생각이 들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시작과 끝, 그 모든 과정 하나하나를 주님 앞에 맡겨드리며 우리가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우리 이곳에 모인 성도님들의 삶의 여정 가운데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삶의 모습이 그대로 세상 속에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위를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또 예수님처럼 섬김과 헌신으로, 헌신으로 사람들에게 사랑을 표현할 때마다 주여, 그 현장에 놀라운 성령의 열매가 풍성하게 맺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을 부어주시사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신앙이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서 자유함을 누리고 또 날마다 날마다 주님을 닮아 성숙신앙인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우리 이곳에 계신 한 분 한 분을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